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을 보라고 하셨습니다. 아들을 주겠다고 이미 약속하셨지만 아브라함이 귀로 듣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마음에 품을 꿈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상상의 눈으로 보길 원하셨습니다. 사실 늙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자녀를 갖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밤마다 창공의 별을 보며 하나님의 약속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지금의 하늘과는 다르게 아브라함 시대의 하늘은 너무나도 많은 별이 밝게 빛나는 것을 분명히 볼 수 있는 하늘입니다. 그 별들을 보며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비가 된 자신을 미리 보았습니다. 마음에 품지 않은 꿈은 이룰 수 없습니다. 마음의 꿈을 품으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을 품으십시오. 하나님은 광야에도 길을 내시고 사막에도 강을 만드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의 길을 열어주실 것을 마음에 품고 믿으십시오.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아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나님께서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